인권, 평화, 미래를 생각하는 역사행동 민족문제연구소가 만드는 역사 전문 팟캐스트 채널 내일을 여는 역사 시즌1 역적. 지난주 드디어 시민들의 촛불혁명이 만들어낸 장미 대선이 끝나고 새로운 시대를 만들어갈 새로운 정부가 탄생됐습니다. 시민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팟캐스트 진행을 맡은 MC 노입니다. 아마도 모두들 같은 생각을 하실 텐데요. 지난 촛불 시위 과정과 이번 대선 과정을 보면서 정권 교체가 된다고 모든 게 끝이 아니다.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런 생각들을 하실 겁니다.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적폐청산이겠죠. 새로운 시대의 걸림돌인 적폐. 이건 지난 겨울 추운 거리에서 수백만이 밝혔던 촛불혁명의 정신이 바로 이 적폐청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민족문제연구소가 정권 교체를 한 이 시점에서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지난 10년간 시대를 거꾸로 돌리려는 쿠데타적인 시도가 가장 활발하게 일어난 게 바로 역사 분야인데 어쩜 다른 어떤 분야보다도 가장 위험한 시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역사 적폐청산이라는 주제를 갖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고민과 질문을 해결하는 팟캐스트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름하여 팟캐스트 역적! 자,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 우리 시대의 역사 적폐청산 전문가, 우리 시대의 참 실장, 민족문제연구소 박한용 실장님 나오셨습니다. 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민족문제연구소 박한용 교육홍보실장입니다.
네.
예, 정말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외람되게 우리 시대의 참 실장님이다 이렇게 소개해드렸는데 어떻게 마음에 드십니까?
고맙긴 하지만 약간 박근혜스러워요. <laughs>
<laughs> 아니, 그게 왜 박근혜스럽습니까?
예, 겸손하게 살아야죠. 정직하고. 예, 이제 열심히 일하는 박한용 이렇게 한번 해주셔도 감지덕지합니다.
아, 예. 그러니까, 네. 예. 그러니까 드라마에 보면 좀 허황된 실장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예, 그렇긴 하죠.
예, 그런 실장이 아니라 우리 시대에 일하는 참 실장님이다. 네, 이런 의미였습니다.
예, 격려의 의미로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뭐 마음에 안 드신다니까 다음부터는 안 할게요.
아이, 가분해서 그래요.
<laughs> 네. 사실 제가 예전에 이제 팟캐스트 많이 들었을 때 실장님 방송도 많이 듣고 그랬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참 만나 뵙게 돼서 더 많이 반갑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이제 다음 주부터 방송될 본격적인 방송에 앞서서 소개하는 일종의 예고 방송인데요. 그래서 실장님께 제가 방송을 듣는 청취자 여러분을 대신해서 우리 청취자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사항에 대해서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단도직입적으로 왜 지금 이 시기에 민족문제연구소는 본격적인 역사 전문 팟캐스트 채널을 만들면서 그 첫 번째 주제로 역적, 역사 적폐청산을 정하였느냐? 예, 이게 좀 첫 질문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좋으신 질문이에요. 민족문제연구소는 통상적으로 흔히 친일 인명사전으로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또는 이제 그 백년전쟁이라는 그 다큐 드라마로.
네.
예, 근데 지난 한 십몇 년간을 돌아봤을 때 한국에서 MB 정권과 박근혜 정권, 우리가 흔히 해서 이명박근혜 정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이 정권이 유독 아주 힘을 쏟은 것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건국절 제정 기도. 그렇죠? 1945년 8월 15일 광복절을 없애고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정부 수립일을 갑자기 현대판 개천절로 만들자 하는 건국절 제정하는 거라든지, 또 역사 교과서, 뉴라이트 역사 교과서가 있었고, 그다음에 역사 교과서 국정화 이 파동이 있었잖아요.
네.
이 MB 정부와 박근혜 이 10년 동안 이루어졌던, 지속적으로 이루어졌던 이 10년 동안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한마디로 역사 왜곡, 보다 본질적으로 말하면 역사 쿠데타를 일으켰어요.
네.
예, 이렇게 됐죠. 이것만이 아니었죠. 그다음에 이 부분에서 보면 느닷없이 이승만 같은 희대의 독재자를 갑자기 2011년에 남산에 자유총연맹 그 건물 앞에다가 다시 세웠어요. 살구에서 뭐냐면 민중에 의해서 무너뜨린 독재자 동상을 다시 느닷없이 2011년에 세운다는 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또 그다음에 박정희 기념관도 만들어지죠.
네.
그다음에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이라는 뉴라이트 역사 기념관도 만들어졌어요. 자, 이런 것들을 하는 속에서 뭐냐면 이들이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들고 나왔던 압권의 건국절과 역사 교과서 국정화잖아요. 일단 우리 많은 시민들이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 내용들이 알고 보니까 친일과 독재 세력을 위한 그 바로 역사 쿠데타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지 않습니까?
네.
예. 이런 점에서 보면 왜 이들이 이렇게 역사를 건드린가 하는 문제가 있겠죠. 예, 이런 문제들. 또 하나 우리가 상징적으로 보게 되면 그 작년에 박근혜 최순실 사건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자체는 21세기 사건인데 그걸 살포시 들어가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아버지들이 나왔죠.
그렇죠.
박정희와 최태민.
네.
이들은 뭐냐, 70대 유신 독재 때의 파트너들이 아니에요. 근데 이들 한번 또 살포시 들춰봤더니 뭐예요? 박정희는 일제시대 친일파 군인이야. 그 다음에 최태민 일제 때 경찰을 했다 그래요.
아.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오늘 한국에서의 수많은 이 역사적인 어떤 왜곡이나 역사 미화, 또 이해할 수 없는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한국 정부 사이 일본 아베 정권에 항복했잖아요.
네.
이 수많은 것들을 보았을 때 한마디로 역사 자체의 뿌리가 친일 독재 세력들에 의해서 지금 완전히 뒤집어지고 있다. 그럼 오늘 한국 사회에서 수구, 냉전, 그다음에 종북론 같은 색깔론, 그다음에 역사 쿠데타, 이 모든 것들의 뿌리들이 뭐냐면 거슬러 올라가 봤을 때 바로 오늘날의 이 수구 세력의 뿌리들이 독재로 연결되고 독재 연결된 사람들의 원뿌리가 친일로 연결된다. 심지어 이들은 친일파들조차도 지금은 근대화의 선구자 대한민국 건국의 아버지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놀라울 일이죠.
이런 사람들이 오늘 한국 사회의 주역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예요.
음.
따라서 이 모든 최순실, 박근혜 이런 문제조차도 알고 보면 한국 사회의 그 역사적 뿌리, 친일 독재 세력의 뿌리들이 쌓이고 쌓였던 것이다.
네.
이것이 우리가 얘기하면 역사 적폐다. 따라서 이 역사 적폐에 대한 내용들과 그 책임을 묻고 청산하는 것만이 진정한 대한민국의 새로운 출발이 된다고 믿기 때문에 이 방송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네. 아, 말씀 들으니까 역사 적폐청산이 왜 중요한지 귀에 아주 쏙쏙 들어오네요. 네. 결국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면 한 지점에서 만나게 되고 그 지점부터 좀 바로 잡을 필요가 있다. 뭐 이런 말씀이신 거죠.
네, 비유를 하자면 우리가 손가락이 5개가 있잖아요.
네.
엄지, 검지, 중지, 뭐 약지 이렇게 다 있잖아요.
예.
이걸 딱 잘라서 보면 손가락이 5개예요.
예.
근데 쭉 내려가면 손모가지가 보이죠?
예, 예.
이 손모가지를 한번 이번에 보자는 거예요. 이 손모가지에서 파생된 곁가지들이 지금 반짝반짝거리고 있다.
아.
그 따라서 뭐죠?
음.
이때는 발본색원, 의학적으로 얘기하면 근치, 근본부터 치료한다.
네. 예, 예.
이 부분이 바로 역사 적폐 청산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음. 역시 민족문제연구소입니다. 네. 사실 제가 민족문제연구소와 인연을 맺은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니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 그 실장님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아까 잠깐 말씀하셨는데 그 다큐 100년 전쟁 있었습니까?
네네.
그거를 맨 처음에 제가 나레이션을 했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제가 나레이션 작업을 녹음을 하고 그랬는데 막상 그 권해효 씨 목소리로 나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마 그게 좀 인지도에서 밀려서 제게 이제 탈락되고 새롭게 녹음을 한 게 아닌가.
아, 그럼
이 얘기는 그냥 갑자기 생각나서 드린 말씀입니다.
그래도 며칠 있을 수 있어요.
<laughs>
그런 어떤 비화가 있는지 몰랐습니다.
네.
네.
하여간 어찌됐건 <laughs> 예.
그래서 연구소는 결코 놓지 않습니다. 그런 인연을 맺었던 분, 그래서 오늘 다시 MC로 모시지 않았습니까?
네. 아, 예. 하여간 인지도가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하여간 실장님 말씀을 들으니까 이제 요점이 머릿속에 탁탁 박히고요. 아마도 뭐 대한민국에서 이 문제와 관련해서 가장 잘 할 수 있는 데가 바로 또 민족문제연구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혹시라도 지금 뭐 우리 지금 청취하시는 분들은 뭐 연구소에 대해서 잘 아시겠지만 혹시라도 좀 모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실장님이 다시 한번 좀 민족문제연구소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
사실은 아시는 분도 어렴풋하게 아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실제로 많은 분들 만나보면 반갑습니다. 친일명 사전 만든 또는 백년전쟁 만든 민족문화연구소죠. 이렇게 합니다.
아, 민족문화연구소.
예, 그래서 저희들은 민족문화연구소가 아니고 민족트러블연구소입니다.
민족.
민족문제연구소. 다시 말해 한국 사회의 역사 트러블을 해결하는 그런 바로 이제 그 역사 치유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예.
예, 이렇게 하면 이제 기억이 나시겠죠. 민족 트러블 연구소 하면 아, 문화가 아니구나.
네.
민족문제연구소구나.
민족문화연구소란 말을 많이 들으셨나 봐요.
네.
근데 문제라고 하니까 약간 이렇게 부정적인 게 어떤 모양이에요.
예.
근데 사실은 정확하게 민족 트러블 치료 연구소.
민족 트러블 연구소. 네.
근데 줄여서 예, 그래서 민족문제연구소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민족 트러블 치유, 예. 네.
예,
민족문제연구소에 대한 소개였고요.
예, 조금만 더 해볼게요.
네.
예, 1991년도에 설립되었어요. 잘 알다시피 한국사에서 친일 문제로 최초로 연구했던 그 친일 문제 전문 연구자라고 할 수 있죠. 재야 역사학자였던 임종국 선생님이 89년도에 돌아가셨어요.
네.
그래서 그 임종국 선생님과 인연이 있었던 분들이 빈소에서 모여서 임종국 선생님의 친일 청산의 유업들을 시민사회와 전문 역사학자들이 조직적으로 계승하자. 이렇게 해서 1991년도에 만들어진 것이 바로 민족문제연구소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민족문제연구소의 경우에는 한국 근현대 역사 현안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실천하는 단체다. 다른 쉽게 말씀드리면 학술 연구와 대중운동을 겸비한다. 그래서 연구자 조직과 대중조직의 통일체 또는 연구자와 우리 시민회원들 지금 1만 2천 명이 넘으세요.
어.
이분들이 함께하는 두 바퀴로 굴러가는 고속 자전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어.
예, 그렇게 해서 그중에서 현안 중에 가장 급했던 것 중에 하나가 또 중대하고 급했던 게 바로 친일 인명 사전이라는 것이 2008년도에 나왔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면서 이 사전이 나오니까 어느 원로 역사학자분께서 친일 인명 사전이 나오면서 난신적자들이 벌벌 떨더라 이런 말씀까지도 해주셨어요. 예, 그러고 나서는 또 많이 알려진 것 중에 하나가 저희들 일본 우익의 심장이죠.
어.
영혼이라고 하는 야스쿠니 신사 아시죠?
네.
거기에 한국인들이 일제 때 징병징용으로 끌려와서 죽으신 분들이 야스쿠니 신사에 일본 천황을 모시는 신으로 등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야스쿠니 자기 멋대로 이렇게 제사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야스쿠니 무단 합사라고 하는데 그 야스쿠니 무단 합사 반대 운동이라든지 또는 강제동원 일제 때 징용됐던 분들에 대한 그 진상규명과 일본에 대한 책임을 묻는 그런 연대 활동을 일본 시민단체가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잘 알려진 것처럼 역사 교과서 왜곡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특히 교과서 문제에 대해서는 지금 뭐 8년 이상 싸워왔죠. 예.
네.
그다음에 친일의 사전이 나오고 나서 이런 역사 왜곡에 맞서면서 저희들이 한국사에서 친일과 독재의 원뿌리가 되는 그런 이승만과 박정희의 그에 대해서 우리가 그 진실을 알리는 역사 다큐 드라마 백년전쟁 같은 걸 만들었습니다.
아, 백년 전쟁. 네.
예, 그래서 한마디 한국 근현대에서는 일제 식민지 지배와 분단과 독재와 냉전 속에 수많은 분들이 피맺힌 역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맺혀져 있는 역사들을 조사하고 그것을 문제 해결함으로써 밝고 건강하고 역사 정의와 상식이 있는 그러한 한국 사회를 만들어 나가자. 이것이 우리 연구소의 소망이고 일입니다.
아, 공부할 때 공부하고 싸울 땐 싸우는.
예, 또 놀 때 놀아야 되겠지만 예, 아직은 놀 시간이 아니라서 열심히 일할 뿐입니다.
아, 예, 예. 아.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면서 좀 더 많이 바빠지셨겠어요?
좀 더 그럼 많이 바빠졌어요. 예, 납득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예.
그렇군요. 네.
자, 그럼 실장님 이제 많은 분들이 앞으로 이제 어떤 내용으로 방송을 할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앞으로 이야기할 내용들은 어떤 것들인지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사실 그 역사 적폐하지만 그것이 추상적이잖아요.
네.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하자는 거냐, 이 팟캐스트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모든 걸 다 설명하면 이게 너무 길어지고 또 앞으로 방송할 내용들이 약간 김 빠질 수 있잖아요.
네.
예, 그렇긴 합니다만 일단 저는 문제를 한번 던지고 싶어요. 우리들 자신이.
네.
작년 2016년도부터 촛불 집회를 해왔잖아요.
네.
그때는 그 지금 대선이 나니까 어떤 후보를 지지하기도 하셨지만 중요한 것은 이 촛불 광장에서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그다음에 우리는 누구와 싸우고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가?
아.
이런 것들을 우리 스스로가 알아야 되는 것이 민주주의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갖는 주인의식이에요. 그리고 이런 우리 내용을 채워줄 사람이 누구인가 해서 그런 후보들 가운데 누군가를 선택하게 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예, 그렇다면 저는 이 팟캐스트는 바로 우리는 누구이고 그다음에 우리가 무엇을 해결해야 되는가를 정확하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예시해보자면 이런 거예요. 좀 질문을 던져보자면 이명박 정권하고 박근혜 정권은 분명히 한 정당이었죠.
네. 네. 그렇죠.
그러나 두 사람은 5월 동지라고 할까 한 배에 탔지만 입장은 많이 달랐잖아요.
네.
경쟁 관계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면 문제는 있는 거죠. 왜 MB 정권이나 박근혜 정권은 분명히 새누리당으로서 같이 있긴 했지만 물론 한나라당부터 왔지만 이들은 사사건 내부적으로 갈등이 일으켰어요. 근데도 딱 하나 둘이서 손잡고 끝까지 간 게 있어요.
어.
그게 바로 역사 왜곡이에요. 2008년도에 이명박 씨가 대통령이 되자마자 한 게 건국절 제정하고 그다음에 역사 교과서 왜곡 시작했잖아요.
예.
그걸 박근혜 전 대통령이 바로 이어받아가지고 건국절을 또 한번 시도하고 나아가서 역사 교과서 왜곡을 아예 국정교과서를 만들었다. 이들은 왜 정치적으로는 서로 경쟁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친일파고 독재를 미워하는 것을 똑같이 손잡고 가느냐.
네. 한 뿌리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근데 그 뿌리가 어떤 성질이고 어떤 뿌리인지를 우리는 밝혀야 돼요.
어.
예. 그래서 왜 이들은 공통으로 손을 잡고 이 문제를 갖는가 이런 문제 있겠죠. 또 하나 봅시다. 이승만이 언제적 이승만입니까?
자유당 때 이승만이죠.
예, 이건 대부분 그때 살아있는 분이 많지 않게 청취자분들은 태어나지도 않았을 것이고 느닷없이 2011년도에 이승만 동상이 남산에 다시 세워졌어요.
네. 네.
살구대 무너뜨린 게. 근데 사실 이게 엄밀히 이야기하면 지금 이승만 동상 세워서 정치적으로 득될 게 있습니까? 없잖아요. 이승만을 지지하는 정당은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네.
왜 쉽게 말하면 이미 죽고 잊혀진 이승만을 느닷없이 MB나 박근혜는 다시 이 이명박 동상을 세우고 이명박을 국부 한국의 조지 워싱턴으로 추앙하려고 하는가.
이승만을.
예.
예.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음.
이들은 왜 이승만을 갑자기 한국의 영웅으로 만들려고 하는가?
네. 그래야 자기들의 어떤 존재 기반이 더 단단해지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MC님이 다 알고 계신 것 같아. <laughs> 예, 근데 저는 한번 들어가 봐야 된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저 외람된 표현이지만 군복 할아버지들 또는 아스팔트 극우들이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아. 네.
이게 2008년도부터 본격적으로 나와요. 특히 이른바 광우병 유발 소파동 때부터.
음.
그러면 이분들은 그전에 잘 안 나왔잖아요.
네.
근데 왜 2008년부터 갑자기 군복 입고 나오고 성조기 들고 나오시는가?
일당을 주기 때문이 아닐까요?
일당 배후를 또 봐야 되죠.
아, 일당의 배후.
예, 밀당이 있을 거예요.
그 돈의 흐름.
그렇죠. 이 일당을 받고 나온다 한들 또 안 받고 나오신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렇겠죠?
그러면 일당의 배후에는 뭐가 있냐? 밀당이 있어요. 그 밀당이란 것이 바로 역사의 진실이다 이런 것이죠.
아.
그 다음에 또 놀라운 얘기가 있어요.
네.
뉴라이트 역사관이라고 해서 뭐 역사관도 아니지만 이 뉴라이트 학자들이 갑자기 우리는 일제 덕분에 근대화가 됐다고 주장을 해요.
음.
그 친일파 덕분에 친일파는 민족 반역자가 아니라 한국 근대의 아버지로 얘기해요. 그러니까 일본 우익들도 일본 극우들도 주장하지 않던 내용이에요. 차마. 이걸 왜 주장할까?
네.
이런 것들 저는 그 이들의 문제는 친일 독재를 미화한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왜 이들은 21세기에 가로 늦게 왜 친일과 독재를 미화할 수밖에 없는가?
음. 음.
이것을 왜 건국절로 만들어야 되고 왜 이것을 국정교과서로 보급해야 되는가? 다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문제를 할 때는 국정교과서 내용에 대한 문제라든지 이때 논리도 알아야 되지만 이 배경을 알아야 된다. 동기가 뭐냐?
아.
제일 중요한 게 범죄에서는 범죄 동기예요.
저들은 왜 저럴까 이런 걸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예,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제가 볼 때는 우리가 현재 눈앞에서 봤던 10년간의 역사 쿠데타를 일으키는 이 현상, 우리가 다행히 이번에 촛불로서 상당히 쿠데타를 막았지만 아직 완전히 꺼지지 않았어요.
네.
예, 발본색은 해야 되는데 그러면 도대체 이들이 어떤 동기로 어떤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가, 그걸 왜 집요하게 10년 이상 이걸 추구하는가, 앞으로도 계속할 것이다 하는 이 부분을 오늘 좀 제대로 한번 해보자 이것입니다.
음. 음. Why? 거기에 좀 중점을 둬서 저들은 왜 저럴까?
그렇죠. 예, 우리 흔히 말하면 옛날 수능시험 볼 때나 학교 시험 볼 때 출제 경향을 하면 정답은 반이나 맞춘 거잖아요.
예. 아.
쉽게 말하면 시험으로 치면 출제 경향 아니에요.
예.
그걸 어렵게 역사에서는 배경과 동기, 배경과 동기는 바로 목적으로 이어지죠.
예.
그 내용은 그 수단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방송 볼 때 통상적으로 방송 공중파나 또 팟캐스트 보더라도 국정교과서가 어디가 틀렸다, 어디가 개판이다 이런 말은 했지만 이들 알면서도 개판을 쓰는 이유가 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알면서도 막장 드라마를 가는 이 배후를 잡아낼 때만이 역사 적폐에 대한 근본 치료, 발본색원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실장님 말씀 들으니까 이제 앞으로 진행할 방송이 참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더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지금 저희가 나눈 대화는 이제 예고 방송이잖아요.
네.
예. 좀 구체적으로 살짝 좀 맛보기 같은 거 좀 이렇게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실장님?
네, 그래서 우선 그 전에 우리 MC님, 노 MC님, 본인은 진보예요, 보수예요, 수구예요?
네. 네. 이런 거 저는 학교 다닐 때부터요.
예.
그 선생님이 갑자기 질문하고 그런 거 진짜 싫어했었거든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좀 진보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진보죠?
제가 갖고 있는 어떤 가치관이나 세계관이 그래도 좀 진보 쪽에 가깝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때 그 가치관에서 무엇이 핵심적이에요?
제가 갖고 있는 가치관에서요.
예. 진보를, 내가 진보를 할 때 딱 하나만 내놓으라 그러면.
제가 진보라 그럴 때요.
예.
저 이제 제가 결혼을 했습니다.
네.
아이가 둘이고요.
네.
육아의 상당 부분을 제가 분담하고 있습니다. 이게 엄청난 진보죠.
아, 예.
생활 속에서 진보를 실천하는 사람이죠. 저 같은 경우는.
그러면 결혼 안 한 분, 결혼을 안 하거나 평생 독신 사는 사람은 진보예요, 보수예요?
아니 그런 얘기 말씀이 아니고요. 저의 진보적인 면을 하나만 말씀드리면 그렇게 가정생활에서 열심히 가사노동을 분담하고 있다.
예, 그렇게 얘기하면 모든 걸 다 설명하셔야 돼요.
예.
수백 가지를.
아, 예, 예.
근데 그중에서 육아를 책임질 때 독신주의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 육아란 부분 가지고 진보 보수를 얘기할 수가 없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네.
예, 그렇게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우선 시작을 우리 시대의 진보 보수 수구란 무엇인가로부터 시작하려고 그래요.
예. 네. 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범인을 밝혀야 돼. 용의자. 이번 역사 쿠데타와 역사 적폐의 주범이 누구인가?
아. 네. 아.
진보인가? 보수인가? 수구인가? 이런 것을 밝혀내야 됩니다.
아.
그렇잖아요.
네.
명백하게 그 책임을 물어야 되니까.
네, 네.
근데 재밌는 게 있어요. 문제는 제가 쭉 만나보니까 신문이나 학자들이나 진보 보수 수구에 대한 기준이 없더라고요.
네.
각자 다 달라요. 예를 들어 볼게요.
네.
우리 어버이연합이라는 단체 있지 않습니까?
어버이 연합.
또 뭐죠? 엄마 부대?
엄마 부대 있습니다.
예. 진보예요, 보수예요, 수구예요?
제가 보기에는 수구가 아닐까요?
근데 우리나라 신문이나 방송에 이걸 보수라고 부르잖아요.
그렇죠.
말이 안 되잖아요.
예.
저는 이런 거예요. 이건 진보적인 신문에서조차도 어버이연합 엄마부대를 보수 시민단체라 그래요.
아.
근데 지금 우리 MC께서는 보수 아닌 것 같은데요 얘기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자기를 멋대로 붙이고 있는 거야.
예. 아, 그러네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우선 가장 중요한 게 우리 한국 사회에서 진보 보수 수구라고 하는 기준이 있어야 되겠다.
네.
그래도 민주당이 진보예요, 보수예요, 수구예요. 헷갈린단 말이에요.
네.
어떤 데 진보 같고 어떤 데 보수 같고 어떤 데 수구 같잖아요.
그렇죠.
다시 말하면 뭔가가 기준이 없구나 우리 사회가.
음.
저는 이 기준을 잘 잡을 때 그들의 정체가 드러나고 정체가 드러날 때 범행의 동기가 잘 드러난다.
네. 아.
그러고 나서 이들이 앞으로 뭘 하냐는 범행의 동기와 목적이 나오고 그러면 이렇게 나온다.
아.
그래서 저는 우선 우리 시대의 진보 보수 수구를 나눌 거예요.
아.
근데 어렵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네.
고추장 가지고 할 거예요.
고추장.
고추장 가지고 진보 보수 수구 나눈 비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첫 방송에서는.
아. 저기 실장님, 가르쳐 주지 마시고 가르쳐 주시면 안 됩니까?
예. 가신다고 좀 제가 너무 주제 넘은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제가 발음 지적 한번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예, 제가 이 아주 경상도 퓨전 사투리예요.
죄송합니다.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그래서 우선 그래서 첫 번째 방송에서는 우리 시대 진보 보수 고추장으로 말하는 진보 보수 수구 이야기 이렇게 됩니다.
예. 네. 네.
그 다음에 이것이 올라가서 우리가 배웠던 역사적 체험들, 또 직접 경험했던 것들 있잖아요.
네.
이것들 가지고서 오늘 한국 사회를 진단하면서 역사적폐의 원뿌리의 주범들을 밝힐 거예요. 예를 들자면 6.15 선언과 진보 보수 수구 또는 2008년도 광우병 파동과 그 다음에 진보 보수 수구 이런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음.
그리고 이런 과정 속에서 어떻게 역사 쿠데타를 수구들이 할 수밖에 없었는가라는 것을 아주 생생하고 재밌게 밝힐 거예요.
네. 음.
그러면서 이른바 우리는 뻔히 알죠. 이 범죄의 주범은 수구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네.
근데 수구가 정확하게 어떤 사람들인가?
예. 음.
일제 때부터 해방 이후에 어떻게 만들어지고 이들이 어떻게 세력을 만들어 왔고 그들이 어떤 식으로 해서 해먹었고 그러다가 언제 어떻게 해서 위기를 느꼈는가.
예. 음.
이런 것들을 잘 알게 되다 보면 오늘날 이들이 자행하는 역사 쿠데타 범죄들을 잘 알 수 있고 그 내용을 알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사례를 접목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네, 훨씬 더 그게 명확하게 잘 이렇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 진행은 그때 인기 영합주의에 흘러가지고 막 이렇게 개그식으로 하는 것은 아니에요.
네. 네.
그러나 또 하나 진지하게 머리를 쥐어짜면서 외워야 되는 그런 식의 방송을 하지 않겠다.
예, 예. 네.
함께 이야기하고 즐겁게 얘기하면서도 저절로 우리 이 방송을 듣는 우리 청취자분들 자신들이 스스로 한국 사회에서 수구 보수 진보를 판별해내고 오늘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떤 역사의 길인가를 스스로 알 수 있고 하는 이런 부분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아, 기대가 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예.
네. 아, 일단 뭐 진행을 맡은 제가 더 많이 기대가 되는 거 보니까요. 지금 방송 들으시는 청취자 여러분도 많이 기대를 하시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네, 자세한 내용은 이제 다음 주부터 하나하나씩 이렇게 보따리를 풀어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예. 바로 이 방송을 계속 듣는 것은 촛불이 꺼지지 않는 횃불로 가는 지름길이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고 많이들 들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아, 네. 네. 오늘 이제 일종의 뭐 프롤로그 방송 같은 건데요. 실장님 제 첫인상이 어떻습니까?
원만 구족하세요.
예?
그러니까 대단히 예, 제가 이 관상을 믿지는 않지만
네. 아, 관상을 좀 보십니까?
다 믿지는 않고요. 예, 재미로 이렇게 보자면 아주 참 좋으세요.
예, 예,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아래 위로 다 쌍꺼풀이 지시고 예.
<laughs>
위 쌍꺼풀은 호소력이 있고 아래 쌍꺼풀은 덕성이 있어요. 그리고 목소리 아주 좋으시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열정으로 오셨기 때문에 아마 저를 잘 이끌어 주시면서 아마 청취자분들에게 즐거움을 많이 선사하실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아유. 아, 고맙습니다. 네.
네.
예. 민족문제연구소에서 준비하는 전문 역사 채널 내일을 여는 역사 첫 번째 팟캐스트 역적, 다음 주 5월 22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매주 월요일마다 방송이 업로드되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은 꼭 팟빵 구독하기를 해주시는 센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SNS 페이스북도 운영 중이니까 꼭 들러주시고요. 게시판이나 페북에 궁금한 사항을 올려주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부터 시작합니다. 네, 실장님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